자, 이번 시간부터는 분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은 끓는점 차를 이용한 분리인데요. 우리가 바닷물을 이렇게 끓이게 되면요. 이 바닷물에서 어떻게 되죠? 이 바닷물은 물이 뭘로 바뀌게 되냐면 수증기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기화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래서 물이 수증기로 이제 기화가 되게 되죠. 그런데 물이 수증기로 기화가 되는 거지, 이 물만 기화가 되는 거지, 여러분 바닷물에는 뭐가 들어있죠? 소금이 많죠. 이 소금 같은 경우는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기체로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물만 이제 기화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기화된 것들을 다시 모아서 어떻게 하냐면 차갑게 합니다. 자, 차갑게 하는 것을 보통 냉각이라고 하죠. 이 차갑게 하면은 다시 이 기체로 됐던 것이 뭘로 바뀌냐면, 그쵸, 다시 액체로 바뀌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이 기체는 순수한 지금 수증기만 있었죠. 그래서 수증기가 이제 액체로 바뀌기 때문에 순수한 이제 물로 바뀌게 되는데요. 아까는 소금물이었죠. 바닷물 소금물이었는데 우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순수한 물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요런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증류라고 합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과정을 이제 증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질이 있죠. 어떤 물질을 가열해서 기화한 지금 기체를 다시 냉각해서 다시 순수한 액체, 이제 물질을 얻는 이런 방법을 증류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소금물이 있다고 합시다. 소금물이 있고요. 이 컵에 여기에 비닐을 이렇게 씌웠습니다. 자, 이 비닐을 씌운 다음에 여기에 뭘 하냐면 여기에 또 다른 컵을 하나 이렇게 놓습니다. 자, 컵을 하나 놨습니다. 그리고 이 컵을 놓은 다음에 얘를 이제 끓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기를 이렇게 끓이기 시작하죠. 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지금 소금물이 들어있었죠. 이 소금물에서 점점점 기화가 일어납니다. 자, 이 기화가 일어나는 애는 소금이 아니라 이제 물만 이렇게 기화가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이 기화된 기체가 어디에 부딪히게 되냐면 여기 비닐에 이렇게 부딪히게 되는데요. 이 기화한 수증기가 이 비닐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여기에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맺히게 됩니다. 이 물방울은 이제 여기서 맺히다가 떨어지게 되죠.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다가 여기 컵에 들어가는 이제 물방울들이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이렇게 물방울들이 모이게 되겠죠. 자, 이 물방울은 어떻다? 순수한 물만 지금 들어가 있는 거다.
자, 사실 이런 경우에 소금물은 혼합물이었죠. 그래서 혼합물을 지금 순수한 물이랑 소금이랑 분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렇게 증류가 이용될 수 있는데요. 자, 아까는 소금물, 자, 고체랑 액체였으면 지금은 물이랑 에탄올, 액체끼리라고 해봅시다. 자, 물이랑 에탄올 끓는 점이 달랐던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자, 물은 100도씨였고 에탄올은 78.3도씨였는데요. 자, 요렇게 얘네가 섞인 애들을 이제 끓입니다. 자, 끓이다 보면 어떤 그래프를 볼 수가 있냐면, 자, 한 이 정도 온도에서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끓기 시작하다가 어느 구간에 요렇게 일정해지는 구간이 나타나고요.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요렇게 일정해지는 구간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보면은 자, 끓는 점이 더 낮은 에탄올. 자, 에탄올이 약 78.3도씨에서 끓는 거를 여러분이 배웠을 텐데요. 78.3도씨에서 에탄올이 먼저 끓고, 자, 기화가 이렇게 쭉 다 된 다음에 온도가 더 올라가서 약 100도씨에서 이제 물이 끓게 되는 이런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 이 구간, 자, 첫 번째 구간에서는 누구만 나오냐면 에탄올만 나오게 되겠죠. 이 에탄올만 지금 기화돼서 끓여서 나오는데 이 기화된 것을 다시 냉각하면 다시 액체인 이제 에탄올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아까는 물이랑 에탄올이 섞여 있었지만 자, 이 구간에서 기화된 걸 다시 냉각하면 순수한 에탄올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에탄올을 다 분리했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물만 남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분리도 할 수 있고 또는 더 끓여서 자, 여기 구간에서는 이제 물만 나오겠죠. 그럼 물이 기화됐으니까 얘 수증기를 냉각해서 순수한 물을 얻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증류를 이용해서 어떤 혼합물을 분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떤 끓는 점이 있고 그 끓는 점에서 나오는 기체만 냉각해서 우리가 자, 여기에서 나오는 애만 냉각해서 여기에서 나오는 애만 순수한 애를 이렇게 우리가 물질을 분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증류를 통해서 이런 액체랑 액체 혼합물도 분류할 수 있다는 것 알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